안녕하세요. 잘들 지내고 계시죠? 오늘 영상은요, 미용실이라고 하면 기술도 좋고 음식점이라고 하면 음식 맛도 좋고 모든 걸 잘하시는데 고객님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해가지고 안타깝게 폐업하는 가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픈을 했는데 매출이 없어 하루하루가 답답하고 막막하시다면 이것 한번 오늘 꼭 점검해 보세요. 오픈하거나 어떤 영업장을 오픈했을 때 기술만 가지고 100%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의 30년 경험과 노하우로 보면은 기술이 100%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기술이 부족할수록 마케팅을 접목해야지 고객님의 재방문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감 마케팅, 감성 마케팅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오늘 영상은 모든 영업장이 다 통하는 마케팅 전략입니다. 고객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 마케팅 오늘 같이 해볼게요. 지난번에 두 번 정도 초보 사장님의 반셀프 인테리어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분이 벌써 5개월이 되었다네요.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 5개월차 초보 사장님의 감성 마케팅을 접목하여 그분이 3년차 정도의 경력인데요. 감성 마케팅을 접목해서 성공한 이야기를 오늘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사장님은 아주 성공적으로 첫 달부터 매출도 잘 나고 재방률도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시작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기술은 당연 기본 공부해가면서 거기다가 감성 마케팅까지 더해진다면 단시간에 여러분도 꼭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꼭 끝까지 보시면 답답한 마음까지 뻥 뚫리실 거예요. 꼭 끝까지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초보 사장님의 성공 노하우 함께 보실게요.
마케팅의 첫 번째는 시각 마케팅입니다. 고객님은 환상을 가지고 매장을 방문하십니다. 내가 저기 가면 이뻐지겠지, 저기 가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겠지, 좋은 물건이 있겠지 라고 생각하십니다. 특히 미용실이나 네일샵이나 피부샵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의 기술을 모르기 때문에 유리창 너머의 간판과 샵의 풍경, 그리고 청결의 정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유리창 너머의 전문가다운 선생님들의 모습에서 평가를 하시고 매장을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따뜻함이 느껴지고 전문가다운 모습이 있는 곳을 선택해서 들어오십니다. 이것이 시각 마케팅입니다. 번째는 후각 마케팅입니다. 고객님의 매장에 들어오십니다. 첫 번째는 눈으로 보고 두 번째는 냄새가 느껴지겠죠. 펌 냄새, 음식 냄새, 네일 제품 냄새, 기분 나쁜 냄새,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요, 이런 냄새나는 미용실은, 매장은 다시 방문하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향기 나는 미용실을 위해 가끔 10,000원, 20,000원 정도를 투자해서 꽃을 사거나 화초를 사고 디퓨저나 향초, 환기를 또 자주 시켜서 산뜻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후각 마케팅입니다. 세 번째는 청각 마케팅이에요. 그 다음으로 들려지는 거는 소리예요. 내가 싫어하는 음악은 소음으로 들리고 짜증이 난다죠. 1인 매장은 고객님께 어떤 음악을 좋아하시는지 여쭤보고 틀어드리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잡담, 큰 소리, 이런 부분 소음으로 들리죠. 그리고 특히 사장님과 직원의 사이좋은 소리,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아무리 기술이 좋고 음식이 맛있어도 시끄러운 곳은 가기 싫어지더라고요. 이것이 청각 마케팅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촉각 마케팅인데요. 우리는 직접 스킨십을 하는 직업입니다. 헤어, 네일, 피부는 모두 마찬가지죠. 손끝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 거기서부터 고객님은 나의 찐팬이 되어버리니까요.
머리를 감을 때, 머리를 말릴 때, 그리고 네일 아트에서는 손을 만지면서 작업을 할 때, 그리고 피부관리샵이면 얼굴을 만질 때, 그리고 어떤 매장이든 계산을 할 때, 고객님을 안내할 때 소중히 나의 머리카락과 피부와 손톱을 생각하면서 만져주는 느낌을 느낄 때 고객님은 기술이 조금 부족해도 꼭 다시 기회를 주신답니다. 이것이 촉각 마케팅입니다. 다섯 번째는 미각 마케팅입니다. 음식점이라고 하면은 맛으로 느껴지겠지만은 미용실이나 네일샵, 피부샵은 총체적인 결과를 말하는 것 같아요. 기술과 마케팅, 서비스 플러스 알파적인 모든 것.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지금 오감 마케팅, 감성 마케팅을 잘 접목하고 계신가요? 초보 5개월차 사장님, 경력은 3년 차이지만은 시각, 후각, 청각, 촉각, 미각 마케팅, 오감 마케팅을 잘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라도 한 분 한 분 고객님께 감성 마케팅으로 고객님의 마음을 움직이신다면 내일은 두 분, 모레는 세 분, 한 달 후면 너무 바빠지실 거예요. 오늘 지금 나의 매장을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매장을 편안한 샵, 쉬어가는 샵, 다시 가고 싶은 샵으로 만들면 당연히 재방률은 높아지고 찐 고객층이 생기면서 매출은 당연 올라가겠죠. 그러면 성공하는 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실 영상을 위해 많이 고민하고 노력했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미용 30년, 인생 50년을 살았는데요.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좋은 날이 있으면 굳은 날도 있고 또 힘들 때 있으면은 또 좋은 날이 오더라고요. 다 인생은 비슷해요. 혹시 우리 선생님들 힘드시다면 분명 좋은 날 올 거예요. 제가 부족하지만 그 꿈 이룰 때까지 좋은 영상으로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모습으로 뵈어요. 모든 분들 언제나 행복하세요.